안녕하십니까, 강동원 변호사입니다. 이번에는 십 년 공공임대주택 그 분양 전환 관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. 제가 이 건 관련해가지고 영상을 몇 번 찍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엘에이치 쪽에서 이제 십 년 공공임대를 받아가지고 이제 분양, 임, 분양 전환을 이제 판교 쪽부터 시작해서 이제 한 뭐 서서히 몇 천, 천 몇, 몇백 세대 해가지고 진행하는 것 같은데, 어, 이게 전국적으로 한 십일만 몇천 세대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 중에 이제 판교에서는 가장 먼저 하니까 요걸 보고 이제 따라갈 것 같은데, 뭐 설명회를 많이 요청하더라고요. 피티, 심지어 경쟁 피티까지 했습니다. 뭐 변호사들이 이렇게 잘 안, 안 하긴 하는데, 뭐 의뢰인들이 요청을 하니까 저희가 수임하려고 하는 것도 있지만 사실은 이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시고 이제 도움이 이제 어떻게 할지 윤곽을 좀 아셔야지 어떻게 진행하실지 대응하실지 알, 테, 알 테니까 뭐 설명한다는 개념으로 가가지고요. 강행군이었습니다. 뭐 지난주 토-, 지지난주 토요일에 한번 그 임원들 설명회 한번 하고요. 그 지난주 토요일, 오늘이 월요일이니까 이제 지난주 토요일에 가서 또 한번 설명하고, 어제 일요일에 가서 또 한번 설명했습니다. 한번 갈 때마다 한 너댓 시간씩 걸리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 회의 이제 임원 회의에서 정한 기 시간이 막 두세 시간이었다가 거의 두 배 가까이 걸려가지고 계속 연장 연장이 돼가지고 지연이 됐었는데, 어, 제가 이제 질문을 받, 질문을 다 받을 수 없었어요. 제가 보통 설명회를 하면 한 삼십 분 내지 사십 분 설명을 하고 질문을 한 이십, 삼십 분 받고 한 시간 정도 딱 걸리게 이렇게 설명을 하는데, 그때는 뭐 여러 업체가 오다 보니까 법무법인들이 오다 보니까 이제 시간을 뭐 이십 분으로 단축, 이제 제한할 때도 있고 삼십 분으로 제한할 때도 있어가지고 이제 또 자세히 설명을 못 드렸습니다. 근데 이제 질문을 많이 받은 것 중에 제가 영상으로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, 아, 많이들 말씀하시는 게 이게 분양전환 한다고 해가지고 금액이 시세대로 감정평가를 하니까 엘에이치가 이렇게 통보를 했으니까 그게 너무 높다. 근데 하지만 나는 대출을 받아서라도 일단 사놓고 그 사이에 또 집값이 올라갈 수도 있으니까 사놓고 일단 보겠다. 라, 그러면 내가 소송 같이 할 수 있냐 이렇게 물어보시는데, 어, 이 뭐 이제 입주자 이제 회의에서는 그렇게는 안 진행 안 하신다고 하긴 합니다. 뭐 그거는 맞는 것 같아요. 일단은 이제 분양을 받지 마시, 마시고요. 일 년 정도는 여유가 있으니까. 그러니까 보-, 산운마을 쪽에, 산운마을 이제 모 단지, 모 단지 쪽에서는 올해 말까지는 이제 분양전환 기간을 엘에이치가 줬기 때문에 굳이 뭐 지금 당장 분양전환 받으실 필요 없고요. 늦게 한다고 해가지고 금액이 변동되는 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. 그러니까 일단 좀 시간 여유를 가지시고, 지금 많이 소송 안 하시고 나는 그냥 뭐 마음 편하게 분양받 돈 다 주고 가겠다 그러면 저는 상관이 없는데, 이게 문제가 있으니까 나 다퉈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들어오시는 게 맞습니다. 지금 이제 엘에이치의 통보가 금액이 맞지 않기 때문에 뭐 일부 취소 소송을 한다든가 집행정지 신청을 한다든가 분양 절차 진행에 대해서 정지 가처분을 한다든가 뭐 그 집 자체에 대해서 처분금지 가처분을 한다든가 헌법소원을 해서 이제 효력정지 가처분을 한다든가, 이거 뭐 설명에 오신 분들은 다 들으셨을 테니까 내용은 어느 정도 용어는 한번 들어보셨을 겁니다. 그렇게 하시는 게 맞아요. 그래서 정 안 되면 일단 돈 주고 들어간 다음에 나중에 소송을 하게 되면은 그 나중에 우리가 소송을 해서 이기게 된 금액이 있을 거 아닙니까? 예를 들어서 일억에 결정됐는데 우리가 분양받은 금액은 삼억이다. 그러면 이억은 안 줘도 될 돈을 준 거잖아요. 그때는 부당이득 반환 청구를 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. 이제 뭐 그렇게 되는 거니까 일단 근데 그 부당이득 반환 청구도 지금 이제 금액이 마음에 안 든다. 이 금액을 이제 채무 부존재 확인이라든가 소유권 이전 등기에서 정해주는 그 쟁점과 거의 유사하기 때문에 지금부터 하시는 게 맞습니다. 굳이 기다렸다 하실 필요 없고, 지금 뭐 내가 분양받지 않는다고 집값 올라가면 어떡하냐 하는데, 이거 뭐 가처분 되거나 집행 정지되면 그 시간이 이제 정지된 상태에서 협상도 가능한 거니까 같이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